제가 지금 계약 후에 출고하는 차량 중에 역대 최단기간인 것 같아요. 지금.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보가의 김준영 과장입니다. 오늘 출고되는 차량은 기본 6,500부터 시작하는 금액의 스탠다드 일반이고요. 익스테리어 패키지 300만원 추가해가지고 6,800, 여기서 이제 썬팅 추가 70만원, 그리고 화이트 색상 변경 10만원 해가지고 6,880만원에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계약 후에 출고하는 차량 중에 역대 최단기간인 것 같아요. 지금 2주 만에 차량이 출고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전주에 내려갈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옵션이 심플해가지고 따로 설명해 드릴 게 많이 없습니다. 그냥 익스테리어, 제일 중요한 옵션으로는 익스테리어 패키지 300만원 패키지가 들어가는데, 일단은 문이 열게 되면 일체형 사이드 스텝과 옆면에도 body kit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문이 닫혔을 때도 사이드 스텝이 있는지 없는지 좀 착각이 될 정도로 되게 좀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 패키지고요. 앞쪽에 있는 이제 하단 그릴과 이제 하단 범퍼 추가에 뒤쪽에 이제 테일 램프를 비스콘티 LED로 변경한 것까지. 그리고 또 이 차량의 좀 특색은 저희 보가나인에서 새들 브라운 차량은 좀 제가 알기로는 처음 출고로 알고 있어요. 예, 화이트의 실내 색상 새들 브라운 차량입니다. 제가 실내 색상 좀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은 실내 새들 브라운과 블랙이 어울리기 때문에 색상 조합이 굉장히 잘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차량 출고가가 6,880만 원이지만 저희 이제 55인치 스카이뷰 동일하게 들어가면서 ambient 그리고 이제 송풍구 여기까지는 다 기본입니다. 요거는 6,500만 원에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의 지금 차량이고요. 앞쪽에 29인치 모니터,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조작하는 1열에서도 조작 가능한 통합 멀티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3열 쪽에 이게 필러 쪽만 보셔도 저희가 가죽 마감을 하면서 이렇게 몰딩을 하나 더 집어넣습니다. 네, 스탠다드 모델이어도 저희가 기본적인 거는 다 해드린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탠다드 모델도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모델과는 좀 다르게 뒤쪽에서 조작하는 마우스 터치패드가 없기 때문에 저희 키보드는 항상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키보드로 예를 들어서 유튜브, 넷플릭스, PC 모드, ambient, starlight, roof design 같은 경우도 조명 전부 다 조정 가능하시고요. 루프 디자인에 들어가셔가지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미지 파일을 넣어드리고 원하시는 이미지 파일도 직접 넣을 수 있습니다. 직접 넣으셔가지고 또 원하시는 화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일반 조명 모드 또 사용 가능하시고, 이런 ambient 같은 경우도 지금 랜덤으로 되어 있는데 색상을 rainbow, 또는 랜덤으로 하게 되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색깔이 계속 변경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기본이고요. <laughs> 네. 다음은 3열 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뒤쪽에 저희 300만원짜리 익스테리어 패키지에 기본 포함이 되어 있는 이제 비스코트 LED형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인증 제품이기 때문에 단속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출고하시고 나서 저희가 인증 코드랑 들어있는 설명서 넣어드리니까요. 한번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잘 모르시겠으면은 담당 영업사원한테 안내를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그동안 프리미엄 제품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실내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근데 요 차량 차주님께서는 이제 평소에 골프도 많이 다니시고 가족 단위도 많이 태우시기 때문에 원래 사실은 프리미엄으로 처음에 상담 요청을 하셨는데 스탠다드로 바꾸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출고하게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나가는 때는 이제 저희 매트, 이제 기아에서 제공하는 기본 매트, 그리고 저희 웰컴 패키지 이렇게까지 제공이 되고 있고요. 3열에 돼 있는 거는 저희는 이제 아래쪽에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sinking 시트 기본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9인승으로 합법적으로 이용 가능하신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9인승 차량은 사업자분들한테는 이제 부가세 환급 대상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이용하시니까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보가나인에 상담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썬팅 같은 경우는 이제 버텍스 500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제 썬팅 같은 경우도 저희가 외부에서 따로 하는 게 아니라 보가나인 자체에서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썬팅 작업들도 굉장히 숙련된 저희 작업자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기포 하나 없이, 그리고 검수까지 철저하게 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